어, 뭐.
엄청 크게.
맞아요. 꽃도 만들어.
어.
짜장면에도 먹어가 점심 안 먹었다 먹고. 응. 갔다가 있다 오지 뭐.
그래서 요거 해가지고 한번 집에 가져가자.
튼튼하다고 하는. 자, 우리 올라오세요. 올라오셔도 됩니다. 자, 우리 모두 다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더도 말고 더도 말고 한가위만 같으라고 했습니다. 우리 저 보름달처럼 즐거운 한가위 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달아 달아 밝은 달아 한반도에 뜨는 달아.
자, 요 분들만 가위바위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자, 보자기 앞으로. 뒤에 어린이 보자기.
<laughs> 예, 안녕하세요.
자, 무조건 잘한다고 하지 마시고. 위원분들이 바람이 불어갖고 다리 지금 하늘로 날아갈까봐 지금 꼭꼭 붙들어 매라고 그쪽으로 지금 몰려 있습니다. 우리 잠시 후 네 시부터 한반도면 농촌 중심지 사업 한반도의 달뜸 행사 개막식을 네 시부터 어, 네 시에 있을 예정입니다. 우리
어머님 몇 분이세요? 아이고, 아들 셋 다 했어. 아이고, 아버님 고생 많으셨어요. 이번에 명절이 있나 어디나 있을 거고. 어머님은요?
안녕하십니까. 한반도면 농촌 중심지 활성화 사업 운영위원회 위원장 맡고 있는 이규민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한반도도 반한 한반도 달뜸 화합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머님 갑자기 일 번 되니까 많이 떨리세요?
많이 떨립니다. 맡에 두고 우연히 만난 내 첫사랑 내가
아니야.
저희가 여기 설치해 정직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네, 우리 위원장님, 네, 앞으로 많이들 도와주십시오. 우리 위원회 아시겠죠? 네, 끝까지 함께해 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즐거운 명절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